자, 안녕하세요 권브로님. 댓글 남겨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지금 바로 댓글에 대한 답변 하겠습니다. Let's get it.
번아웃처럼 멘탈적으로 흔들리거나 지치는 순간들이 찾아올 텐데 선생님만의 극복 방법이 있으신지 궁금합니다.
번아웃이나 슬럼프를 이겨내는 방법은 우선 제 몸에 새긴 의미이기도 한데 그건 바로 이 또한 지나가리라.
호크쿼크 트랜지비트.
힘든 시간을 돌이켜 보면은 또 그냥 지나간 시간일 뿐이다. 그 몸에 새긴 의미를 저는 항상 되새기고는 합니다. 그리고 현실적으로 그걸 어떻게 행동으로서 옮기냐면은 첫 번째로는 감정을 조금 컨트롤하려고 노력하는 사람입니다. 심적으로 케어할 때는 좋아하는 게 운동이다 보니까 운동을 하면서 약간 땀을 흘리는 게 제 감정 컨트롤에 조금 도움이 많이 되고, 두 번째는 음악이나 글귀 있는 영상들이 많이 올라오는데 그런 걸 보면서 좀 감정적으로 좀 차분함을 유지시키는 게 첫 번째 제 슬럼프나 번아웃을 케어하는 방법입니다. 두 번째는 감정이 그렇게 좀 낮아졌을 때 다음에는 계획을 세우는 편입니다. 목표나 꿈을 위해서라면 홍보, 마케팅, 작업, 내 자신을 알릴 수 있는 업무에 대해서 생각을 하고요. 운동에 있어서는 슬럼프를 분석하고 원인을 찾는 방안으로 계획을 세웁니다. 그렇게 작은 거 하나하나씩 해결해 나가려고 하고 있습니다. 지금 내가 당장 할 수 있는 일을 체크하는 게 안정기 됐을 때 제일 우선적인 업무입니다. 그런 작은 행동들이 클리어 될 때마다 성취감을 얻게 되는 것 같습니다. 그렇게 성취감이 하나하나씩 모이다 보면 돌이켜 봤을 때 슬럼프나 번아웃 그 시점이 다 지나간 시간이 되었던 것 같습니다. 너무 뻔한 소리일 수는 있겠지만 저는 그런 식으로 번아웃이나 슬럼프를 이겨내고 있습니다. 권브로님이 이제 이런 질문을 해주셨는데 혹시 지금 번아웃이나 슬럼프가 오신 건 아니죠? 인스타를 통해서 서로 대화하고 유대를 쌓아가고 있는데 너무 잘하시고 있고 지금처럼 즐겼으면 합니다. 지금처럼 계속 즐기면서 하다 보면은 먼 훗날 본인에게 분명 좋은 의미로서 결과가 찾아올 거라고 믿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추가적으로 궁금하시거나 질문이 있으시다면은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영상으로 한 번 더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